단거리 경주네요. 근데 자료를 보니까 상위권하고 하위권 구도가 아주 명확하게 딱 나뉘어서 이 부분이 정말 흥미롭더라고요.
네, 맞아요. 이번 경주가 속도 지수나 뭐 최근 기록에서 뚜렷한 차이를 보이는 말들이 출전해서요. 분석하는 입장에서는 아, 이거 정말 재밌는 경주다 싶죠.
그렇죠. 어떤 말이 어떤 강점을 가졌는지 그 근거가 뭔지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좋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자료에서 핵심 3강으로 꼽은 말들부터 좀 볼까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5번 찬란한입니다. 속도 지수가 102, 출전마 중에서 혼자 1위고 최고 기록도 1분 14초 9, 제일 빠르네요.
그렇죠. 찬란한은 단순히 그냥 기록만 좋은 게 아니고요. 최근 3번 연속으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다는 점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아, 기복이 없군요.
네. 그래서 단거리 경주에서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 그러니까 자료에서 말하는 축으로 평가받는 이유입니다.
근데 이 찬란한에게 아주 강력하게 도전하는 말이 또 있습니다. 8번 변산반도. 저는 이 말이 좀 인상 깊었는데 최근 1년이랑 6개월 누적 상금이 전부 1위더라고요.
아, 그 점을 보셨군요.
네.
상금은 뭐 꾸준함의 가장 확실한 증거죠. 변산반도는 폭발적인 속도보다는 1분 15초대의 기록을 꾸준하게 내주는 그런 안정성, 지구력이 강점이에요.
그래서 자료에서도 찬란한을 위협할 유일한 마필이다 이렇게 꼽고 있군요.
맞습니다. 출발이 살짝 느리긴 한데 그 막판 뒷심이 정말 무서운 말입니다.
와, 정말 흥미로운데요. 그럼 3위권 경쟁은 어떻습니까? 9번 대보 이 말은 초반 200m 기록이 17.3초로 제일 빨라요. 이건 뭐 그냥 초반 스피드에 모든 걸 건 말이네요.
네, 맞아요. 초반에 확 앞서 나가는 선행 전개가 아주 유력하죠.
아, 선행마.
네, 이런 빠른 스타트는 다른 말들을 계속 견제하면서 경주 흐름을 자기한테 유리하게 가져올 수 있거든요. 다만 자료에서도 명시되어 있듯이 막판 기록이 조금 아쉽다는 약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럼 그 외에 좀 변수를 만들 만한 소위 복병 같은 말은 없을까요? 자료에 2번 소라성하고 7번 중문바당이 언급되던데요.
네, 그 두 마리가 중요합니다. 우승보다는 3위권 내를 노리는 그런 전략적인 가치가 있는 말들이죠.
아, 3위권.
네, 그래서 자료에서 삼복식 조합에 이 말들을 꼭 포함하라고 추천하는 거고요. 만약에 경주 상황이 예상과 좀 다르게 흘러간다, 이럴 때 이 말들이 변수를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와, 그렇군요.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이번 경주는 속도의 5번 찬란한, 꾸준함의 8번 변산반도, 그리고 초반 스피드의 9번 대보, 이 세 마리가 벌이는 3파전 구도다. 이게 핵심이네요.
네, 베팅 추천 조합에서도 그래서 589 삼복식 조합을 가장 강력하게 추천하고 있고요.
그렇죠.
네, 분석 자료는 아주 명확한 구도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점이 하나 있어요. 데이터상으로는 이게 완벽한 예측처럼 보이지만 1000m 단거리 경주라는 게 출발 실수 단 한 번이 모든 예상을 뒤엎을 수 있거든요.
아, 그럴 수 있죠. 정말 찰나의 순간이니까요.
과연 이 데이터의 논리가 실제 경주의 그 변수까지 이겨낼 수 있을까요? 이 점을 한번 염두에 두고 경주를 지켜보시면 훨씬 더 흥미로울 겁니다.